1월 25일 목요일, 지금 시각은 5시 23분이에요. 세차 마감을 4시 반까지만 하려고 했었는데 세차 손님들께서 세차를 하시겠다고 줄줄이 소세지처럼 들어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마다하지 않고 팍 집어넣었죠. 이게 더 못 집어넣어요. 날씨가 추워서 이제 자꾸 저게 얼어요. 얼더라고요. 얼음이 지면서, 예, 이 얼음이 없네. 아무튼 지금 얼음이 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만하려고요. 우리 소장님께서는 4시 반까지만 하다가 이제 5시까지만이라고 했는데 또 그새 손님들께서 세차를 하시겠다고 들어오는데, 제재 안 하고 넣었어요. 지금 영상 1도네요. 나는 지금 세차 마감을 하려고 물을 빼려고 그래요. 물을 빼야지. 이 배관에 물이 차인 상태에서 놔두면은 물이 고여 있어갖고 내일 세차할 때 힘드니까 잘 물을 빼야 돼요. 이곳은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. KH에너지예요. 우후후. 날씨가 쌀쌀하면서 춥네요. 냉기가 돌아요. 우리 소장님이 지금 많이 많이 힘들어해요. 왜냐면 아침부터 나오셔가지고 마감까지.